공을 좀 눌러쳐야 된다 이런 얘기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기술이 수준이 높아질수록 이 공을 클럽으로 눌러치는 동작을 할수록 훨씬 더 파워풀해지고 그 다음에 어, 공의 컨트롤이 잘 되거든요. 그때 손 동작에서 가장 핵심이 뭐냐면 우리가 보통 플라잉 웨지 또 힌지라고 하는 이제 오른 손목이 이렇게 뒤로 약간 접히는 동작이거든요. 그래서 프로들 임팩트 장면을 보시면 손 모양이 이렇게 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팔꿈치하고 오른 손목이 이렇게 접히면서 임팩트가 되고 그 다음에 팔이 펴지는 동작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임팩트 구간을 내가 가장 힘있게 지나가려면 이 오른 손목을 약간 접는 느낌을 터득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지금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적당한 백스윙으로 팔을 피면서 팔꿈치를 피는 게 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손등이 나를 보게 하면서 연습을 해 주셔야 되세요. 이러면 이제 처음에는 좀 어색하실 거예요. 근데 계속 시도하다가 이제 공이 걸리기 시작하면 전에 맞던 느낌하고 완전 달라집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면 백스윙을 한 사분의 삼 스윙이나 이분의 일 정도 들었다가 오른쪽으로 던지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오른 팔꿈치가 다 펴지면서 손등이 나를 보게 한다. 가장 실수를 많이 하는 동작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손목이 떨어지는 동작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파워를 굉장히 많이 손실하거든요. 그래서 임팩트 때 모양을 유도하기 위해서 팔로스루 때 손등이 나를 보이게 하는 겁니다. 의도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시 방향으로 연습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공이 조금 이제 맞기 시작하고 터치가 되기 시작하면 이제 두 번째 단계입니다. 지금 이렇게 오른쪽으로 뻗었던 이 팔을 잘 보십시오. 여기서 제 몸을 보십시오. 몸을 돌려서 왼쪽 편으로 이제 뻗기 시작하는 겁니다. 팔을 일로 뻗는다는 게 아니고 몸을 돌리면서 왼쪽으로 뻗어준다는 느낌으로 스윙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마치 그 중계방송에서 보던 프로 선수들의 그 펀치샷 또는 넉다운샷이라고 하는 좀 탄도를 낮추고 공을 좀 더 똑바로 힘있게 칠 때 쓰는 그런 샷 모양새가 나오거든요. 다시 한번 보시면 클럽 없이 먼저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했다가 뻗는데 일 단계는 오른쪽으로 뻗는 겁니다. 손, 손등을 접어서. 근데 이거를 몸을 돌리면서 왼쪽 뒤방향으로 이렇게 쭉 뻗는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팔을 좀 제어하고 컨트롤 할수록 사실 몸을 더 반사적으로 쓰게 되거든요. 왼쪽 뒤방향으로 팔을 최대한 뻗어서 몸을 다 돌려준다는 느낌으로 스윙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것도 처음에는 이제 클럽을 잡기 전에 맨손으로 좀 충분히 연습해 주시고 지금 이제 클럽을 잡고 한번 빈 스윙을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자, 지금 한 모양새 그대로 하셔야 됩니다. 오른 팔꿈치 완전 펴져 있고 손등이 계속 나를 본다는 느낌으로 꺾어 주셔야 되세요. 자, 그리고 스윙 높이는 왼쪽 어깨 높이 방향, 그리고 왼쪽으로 쭉 뻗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그럼 일 단계에서 연습했을 때 우측으로 가던 공이 이제 중앙으로 갈 겁니다. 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현장에서도 제가 이제 많은 아마추어 분들과 같이 하면서 이 레슨을 해드리는데요. 효과가 꽤 있거든요. 평소랑 다 똑같이 어드레스 해주시고요. 오른 팔꿈치를 펴고 오른 손등을 접어서 왼쪽 어깨 방향으로 몸을 충분히 돌려서 뻗어준다. 오른 팔꿈치를 펴고 손등을 접어서 나를 보게 하는데 이게 높이도 중요합니다. 이게 높이 올라갈수록 열려 맞을 확률이 많아지거든요. 내 어깨 높이 정도 방향으로 들어서 뻗는다. 자, 이렇게 해서 좀 연습을 해주시면 좀 더 힘있고 정확하게 공을 치는 그 느낌을 터득하게 되실 겁니다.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